졸업 후 첫 회사에 들어갔습니다. 직원들은 친절했고 소소한 웃음이 있는 곳이었죠. 하지만 회사는 갈수록 힘들어졌습니다. 그 사이 동료들은 하나둘 떠났고 남은 사람들 어깨는 더 무거워졌죠. 어느 날 대표 책상 위에 폐업 공지 초안이 올랐습니다. 정말 여기서 끝나는 걸까? 모두가 숨을 삼켰습니다. 그때 대표가 말했습니다.
자네가 맡아서 회사 운영해보는 게 어떻겠나?
그렇게 저는 대표이사직을 수락했습니다. 그 후 팔리지 않는 불용 재고는 정리, 적자 품목은 즉시 중단, 거래는 부분 선결제로 바꾸고 어음은 현금화했습니다. 매주 회의로 작은 개선을 매일 쌓았습니다. 6개월 간신히 손익분기를 넘었습니다. 1년 반 안정적인 흑자, 2년 빚의 대부분을 갚았습니다. 3년 차 드디어 대기업과 마스터 계약, 문 닫을 뻔한 회사가 다시 사람을 뽑는 회사가 되었습니다. 그 무렵 방송 섭외가 들어왔습니다. 성공한 CEO로 소개된다는 연락, 그리고 출연자 목록에서 오래된 이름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다음 이야기가 시작될 신호였습니다.